비트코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루한 행보의 끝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일단은 지난 두 개의 영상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25K 현재 구간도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뀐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한번 차트로 한번 그려볼까요? 이쪽 라인, 이 저항이었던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지금 현재 두 번째 여기 바뀐 자리라서 사실상 24. 제가 그 25K가 깨지면 24.5K 1차 지지가 남았다. 여기가 깨지면 23.5K가 마지막 완전 지켜줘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웬만하면 깨지지 않고 박스권을 형성하고 상승할 것이다. 하지만 25K가 제일 큰 지지 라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이유와 설명을 좀 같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28.1K를 지금 현재 뚫었죠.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바이낸스 기준으로 28.3K입니다. 일단 일봉상으로 28.1K를 뚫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브리핑을 조금 현재 상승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는데, 일단은 일봉 마감이 28.2K로 마감이 될 경우에 혹은 28.1K를 뚫는 무빙이 나올 경우에는 단기적 차트면에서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인 FOMC 이후에 바로 지난 영상이죠. FOMC 이후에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FOMC 이후에는 4시간 봉상으로 FOMC 이후에는 하락을 할 것이다. 25K까지 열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역배열이 완성이 되면서 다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FOMC 이후에 우리가 조금 뭐 단기적인 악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인 악재가 어떤 게 나올 것인가 라는 내용으로도 매크로 관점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하락 FOMC 이후에 25.89K를 찍고 다시 역배열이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은 저는 차트 분석도 매우 중요하지만은 다른 분들은 차트 분석으로 100% 들어가잖아요. 저는 매크로나 미래에 대한 이 관점에 대해서 차트와 매크로 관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차트랑 미래 관점이죠. 미래 관점. 차트는 좋은데 미래 관점도 좋으면 이게 진짜로 차트상으로도 좋지만은 미래 관점을 좋으니까 타겟가가 여기 이상으로는 갈 수 있겠구나. 근데 차트는 차트는 좋은데 미래 관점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해요? 하락하겠죠. 맞죠? 그런 것처럼 그럴 경우에는 안 들어가고 두 개가 동시에 50대 50이 정확하게 배분이 잘 되었을 때 그때 진입을 저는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 실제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딱 지금 현재 오늘 브리핑을 결론만 딱 정리해드린다면, 첫 번째로는 지금 알트들이 역배열 구간에서 매집봉들이 나오고 있다. 4시간 봉상으로. 그죠? 그래서 지금 알트들의 4시간 봉상 이제 2번 자리에서 매집봉이 뜨고 있다라는 거는 비트코인에게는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나중에 또 마지막 영상에 알트코인 추천 좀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정말로 찐반등으로 볼 수 있는 레벨은 정확하게 3일 봉상 28.8K입니다. 3일 봉상으로. 지금 제가 28.1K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우리가 크게 저항이었던 레벨, 저항이었던 큰 레벨 29.8K였죠. 29.8K를 여러 번 저항을 맞으면서 여기 부분 29.8K를 여러 번 저항을 맞으면서 하락을 했었죠. 제가 요때 당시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브리핑을 30K가 강력한 지지라인이다. 지지라인이고 30K를 지켜주면 여기 당시에 35K까지 무빙이 크게 나올 것이다. 하지만은 30K가 깨진다면 좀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다 라고 했고, 30K가 깨지고 난 다음에 이 30K 부근 29.8K가 저항이 돼서 지금까지 현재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28.1K를 안착하거나 뚫어줬다라는 무빙은 우리가 이 세 번이나 29.8K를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졌던 라인, 혹은 지지 라인이 깨져서 지금 24K까지 하락했던 라인에 28.1K가 신호탄이다. 여기를 29.8K를 지금 뚫으러 가는 테스트의 길목 초입 단계가 28.1K라서 일봉상으로 일단은 그 초기 단계가 28.1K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은 됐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시작이 계속 이어지려면 물론 전제는 조건이 28.1K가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혹은 28.1K가 깨지더라도 27.5K 레벨, 27.5K 레벨은 적어도 단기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저는 지켜줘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이게 27.5K가 깨지더라도 뭐 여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이 횡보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4년의 매물대들이 점점점 힘을 잃고 있거든요. 그러면 비트가 여기서 횡보하는 이유는 4년 전에 저항을 낮추기 위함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지루함과 공포를 느끼지 말라고 했죠. 지금은 이 박스권 자리에서 꼭 주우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왜냐하면 6개월 선과 1년 선은 단기적으로 빠르게 오는 라인입니다. 대신에 수익률도 매우 작죠. 근데 이 강력한 2년선과 4년선은 우리가 한 번에 뚫을 수가 없어. 세력들도 부담이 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박스를 주고 막 힘든 뉴스를 주면서 개미들을 털면서 이것도 매집의 한 과정이거든요. 매집봉이 무조건 이렇게 푹 장기 이평선을 푹 뛰었다가 가는 것만이 아니고 이렇게 수렴 이후에 받아먹고 이 라인에서 샀던 애들의 매물을 다 받아먹고 가벼워지면 그때서야 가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28.1K를 위해서 마감이 될 경우에는 28.8K 이 레벨을 3일봉이나 주봉상으로 28.8K를 안착할 경우에는 상승할 수 있다. 여기서 살짝 조정을 주더라도 주봉이나 3일봉이 제일 정확할 겁니다. 여러분들 3일봉으로 28.8K를 안착하는 순간에는 조금 이 33K를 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 썸네일에서도 10월달에 비트코인 33K 이상 슈팅 예상을 하자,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10월달이 아니더라도 10월달에 되면 좋겠지만 저는 좀 이번 10월 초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8.8K를 왜 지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일봉상으로 28.8K가 2년선이거든요. 448일선. 이 저항이었던 레벨이 뚫고 저항 맞고 뚫고 밑으로 떨어지고 이 2년선을, 이 강력한 이 2년선을 뚫리고 난 다음에 적어도 지금 이 뚫리고 난 다음에 이 하락분이 이만큼 내려왔잖아요. 그럼 이 하락의 시가가 어디냐면 이 하락의 시가가 448선 여기죠. 근데 이 시가가 시간이 흐르면서 위로 올라갔죠. 이 시가가 이 시가로 된 거예요. 28.8K로. 그래서 이 시가를 안착을 해줘야 이 하락에 대한 마무리가 형성이 되었다. 왜냐하면 이 매물대를 다 받아먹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5일선과 20일선과 60일선과 1년선이 역배열이 완벽하게 완성이 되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28.8K를 뚫을 가능성도 저는 개인적으로 제 감정을 담아보자면 충분하거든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 뭐 한 2%만, 뭐 1, 2%만 오른다면, 뭐 2, 3%만 오른다면 28.8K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뚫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지금 알트들의 4시간 봉상으로 지금 매집봉들이 많이 뜨고 있고 지금 알트들도 많이 크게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쉽게 죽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28.8K를 안착해 준다면 일단은 33K까지는 다이렉트하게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이 만약에 여기서 25K를 깨지지 않는다면 이 수렴 이후에 33K 마지막 제가 역배열 구간이었던 라인 있죠. 역배열 구간의 마지막 구간이 최종 보스가 지금 현재 4년선이거든요. 이걸 뚫고 나면 이제 정배열이 되는 거예요. 정배열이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밑에서 사실상 물려도 어떻게 물려도 저평가되어 있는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고평가 정배열 구간이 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은 뭐 솔직하게 뭐 때려 죽어도 지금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시고, 자, alt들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9월 17일 날에 마스크네트워크 3,500원일 때 저희 유료 컨설팅 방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마스크네트워크 조심스럽지만 이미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바닥권이 나왔다고 생각한다. 4,100원, 4,500원까지는 되돌림 기술적 반등이 예상되므로 현재가 추가 물타기엔 적합하다. 이미 9,000원대나 8,000원대 스스로 익절하신 분들과 현재 관망하신 분들에게는 마스크네트워크 다음 추천 코인을 업로드 해드리게 하겠습니다 했는데, 일단 9월 17일 날에 마스크 네트워크를 4,100원까지 보인다, 바닥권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 이후에 일봉상으로 4,100원을 정확하게 찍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는 바닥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무료방에서도 많이 마스크를 탔으니까 일단 바닥은 나왔고 상승으로 가고 있는 추세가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4시간 봉상으로도 이걸 뚫고 난 다음에 정별로 바뀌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일단 마스크 네트워크도 그렇게 보시고, 제가 또 추천을 드리는 코인은 헌트 코인입니다. 예. 헌트 코인 앞전에 매물대를 1년선과 2년선과 4년선을 한 방에 뚫었거든요. 이 라인이 1,000원입니다. 이 1,000원대까지는 매물대가 세력들이 먹었다는 얘기 때문에 좀 시간 투자 조금만 하시면 아마도 1,000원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뭐 천천히 보자면 600원까지, 600원을 지지를 해준다면, 600원을 지지를 해준다면 뭐 1,000원까지도 상승이 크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첫 번째는 457원을 뚫고 안착을 딱 시켜줘야 돼요. 안착을 시켜주면 아, 이제 1,000원까지 가겠구나라는 무빙이에요. 이게 1,000원까지는 간다라는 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들어온다라는 정보는 알고 있는데, 이 도둑이 지붕을 뚫고 내려올지 창문을 깨고 들어올지 뭐 추석에 올지 설날에 올지에 대해서는 제가 도둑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도둑이 올 거라는 증거가 이 448일선 안착해주면 아, 이 도둑이 오겠구나라는 그 신호탄을 받아들이시고 그렇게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헌트 한번 추천을 드리고, 뭐 이더리움 더 뭐 중메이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클래식도 좋아 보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과 커플링 코인들을 한번 유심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커플링 코인들, 예, 유심있게 보시고, 그래서 오늘 알트 코인들 추천도 몇 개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이 지루한 행보가 저는 곧 이제 끝날 무렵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누군가는 33K 이상으로 죽는 제 구독자가 나오겠죠. 제가 이 19.8K 때 사실상 이 위에서 죽는다면 여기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계속 신규 유튜브분들 많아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기 부분부터는 조금 위험한, 좀 힘든 구간이다라고 얘기 드렸고, 근데 여기 부분에 사시더라도 사실상 진짜 제일 힘드신 분들은 이 정배열로 가는 길목에 사신 분들이 좀 힘들어요, 사실상. 예. 정배열에 왔던 사람들. 왜냐하면 역배열 밑에서 죽은 사람들은 어차피 결국에는 본절이거든요. 상승했다가 어차피 본절인데, 이 사람들은 여기서 사가지고 마이너스 30% 20% 먹고 있으면 이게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고 지루한 횡보장이 저는 끝날 무렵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늘 28.8K 이거 좀 잘 보시고, 그리고 곧 OKX 코인진 구독자 이벤트 상금대회가 열립니다. 총 상금은 700만원이고 수익률 대회로 이어질 거고 1일부터 10일까지 상금이 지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 참가 시드는 300달러입니다. 300달러이고 참가자가 제가 이때까지 500만원 대회를 열어봤을 때 20명, 30명 안팎이거든요. 그래서 절반 이상 상금을 타실 수가 있고, 총 상금 700만원이고 업비트 트래블룰 통과 거래소고, 참가 희망자분들은 여기 제가 텔레그램이나 저희 댓글 고정란에 남아둘 테니까 일단 대회 시작이 한 2주 뒤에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가입하시고 KYC 인증까지 하셔야 매매가 가능하시고 대회 참가가 되십니다. 그리고 제 코드로 가입하시고 300달러만 맞추시면 자동으로 대회가 참가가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조금 희로한 장에서 상금 꼭 700만원 따셔가지고 100만원, 300만원, 500만원 이런 식으로 따셔가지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브리핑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